2차 방정식, 이런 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라고 할 때 요렇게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단 알파는 1보다 크다. 자, 그 말은 일단은 알파가 요 방정식의 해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요 방정식은 등식이 성립한다는 뜻이고, 우리 알파가 1보다 크니까 알파는 0이 아니죠? 그러면 우리 양변을 알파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4 더하기 알파분의 1이 0이니까 따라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은 4라는 값을 일단 얻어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이렇게 생긴 형태를 봤을 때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을 한번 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1, 이렇게 두 개로 구분을 해서 나눠서 한번 구해봅시다. 자, 첫 번째 1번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을 구해볼 건데 얘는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4를 해준 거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그 중에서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을 거예요. 맞죠? 자, 일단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이 4라고 했으니까 16 빼기 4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10, 루트 12니까 얘는 2 루트 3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뭐가 지금 2 루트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이 2 루트 3이냐 마이너스 2 루트 3이냐를 결정을 할 건데, 자, 가정에서 알파가 1보다 크다 했죠. 자, 알파가 1보다 크면, 자, 지금 알파가 양수예요. 1도 양수고, 그러면 부등호의 성질 중에서 우리 역수를 취해 주십시다. 자, 역수를 취해주면 알파분의 1 그리고 1분의 1이니까 뭐 그건 여전히 1이고, 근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자, 즉 이 말은 뭐냐? 알파는 1보다는 큰데 알파분의 1은 1보다도 작아요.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반드시 0보다 크게 됩니다. 즉 양수란 뜻이니까, 자, 요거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마이너스 2루트 3이 아닌 플러스 2루트 3이라는 값을 얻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1은 이거 그냥 합차 공식이죠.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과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 자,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은 우리가 지금 제일 처음에 4라고 구해놨었고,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은 방금 2루트 3이라고 구해놨었죠. 그럼 이 두 개의 값을 곱해주시면 8루트 3이 되죠. 그래서 우리의 정해진 값은 1번하고 2번을 더해주면 되니까 8루트 3과 2루트 3을 더해주면 답은 10루트 3, 4번이 되겠습니다.